아, 천 원을 버리셨어요.
시참 예약 합니다. 크크크크크.
아, <laughs> 아, 천 원. 아, 천 원.
개 못하는데.
아, 나도 그타 하고 싶다.
그타 왜 해요? 그 똥게임을.
<laughs> 그타 유튜버가 그타 똥게임.
어, 지금 여기 방송 켜져 있는데요?
아니,
똥게임이라는데요, 그타?
똥게임 뭐하러 해?
이거 클립, 이거 클립, 이거 클립 각이다.
톡? 사, 사실 수 있나?
어.
아, 까비. 어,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좋았어. <laughs> 카와이한 브금을 틀겠습니다. 야, 시청자 뭐야? 아니, 너무 잔잔하잖아. <laughs> 어, 뭐야? 아, 그 두배, 어, 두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
지금 양쪽 다 방송 다 틀어놨어요. 몰라요.
저도 지금 다 틀어놔 가지고.
<laughs>
아,
동시 동시 틀어
그 일단 서버를, 어, 뭐야? 어, 어, 후원, 아, <laughs> 코리안 리뷰어님 천원 후원.
예약.
앙, 앙, 김호재, 앙, 후원대. 어, 김호재. <laughs> 아, 좋았다. 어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질 않아요. 계속 멀뚱히 서 있기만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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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그리고 여기.
아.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저는 어?
네, 고생 많으셨고요.
네.
다음 판. <laughs>
고생하셨고요. 도망갈 생각 마시고요.
다음 판? 아, 아니, 아, 이거 에바지.
네, 고생은 하셨는데 이기긴 해야죠.
이거 에 <laughs> 아니, 너무한 거, <laughs> 또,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
고생은 하시긴 했는데. 뭐야 이거?
뭐야.
이라샤이마세!
이라샤이마세! 이타다키마스! 이타다키마스!
아, 안 죽었어.
아, 어, 버섯킬.
뭐네, 이거 낚시꾼이네, 이거.
<laughs>
아, 오늘은 이 방송 자체가, 예, 폭력 방송이라, 이거.
들어온다.
오.
들어온다. 저 들어온다.
어, 릴렌트리 슬레디 오천원 후원! 아, 기분 좋아!
프리무빙 라인.
<laughs> 아, 좋아!
릴레님 후원 지금 아니 릴레님 어 방송할 때는 아무것도 안 하시더니 지금 아, 좀 서운하네요.
아니, 세레머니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레머니. 좋았어. 바로 이거야.
목소리가 안 나오는데.
아, 나, 나 지금 저분 채팅 치는 거 볼 때마다 저거 그냥 나야.
머리가 머리이기 때문이죠.
나 너무 슬퍼.
음. 자, 다음 견자이님.
어디가? 도망가려고?
음, 자, 템템버리님 갈게요. 템템버리님이 좀 귀여우시. 아니 이럴수가. 이백구십사 명 뭐야? 루나 다운스. 루나 다운스 이백구십사 명 뭐야? 야, 잠깐만, 이거 <laughs> 뭐야? 아니 왜 챌린지야? 학고방 챌린지야? 이거 뭐야? <laughs> 뭐예요? 어, 지렸다. 아, 유패디. 아, 유패디.